본인도 주도성이 되게 강하거든.
네.
주도성이 강한 두 사람이 만나면 이거는 틀림없이 부딪히게 돼 있어.
네. 네.
좋은 의도로 시작을 해도 주도성이 강한 사람은 죽이 맞을 때는 정말 찹쌀공업인데, 이게 주도성이 강한 사람 특성이 뭐냐면 내가 옳고 내가 맞으니까 넌 나를 따라와야 돼.
네. 음. 음. 음.
거기에 대해 반항하면 넌 나쁜 사람이 되고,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주도성이 강한 두 사람이 만나면 정말 조율 잘해.
음. 음.
골프가 일시적인 게 아니고 내 영원한 직업이고, 또 골프 속에서 내 어떤 성취, 행복, 건강을 다 지금 찾고자 하는 게 본인, 본인의 삶에서는 지금 그게 정말 좋아하는 거고요.
네. 평생. 네. 네. 음. 그쵸.
좋아하다 보니까 자기 하는 일을 가치 있게 생각하고 지금 그 상태네.
네. 음. 네.
그럼 이제 그게 본인이 이제 사명이 됐겠네.
네.
골프 철학이라는 게 생기면 차원이 좀 달라지지.
네. 음.
지도자라는 개념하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코치라는 개념은 대부분 이제 지도자, 뭐 강사 같은 개념이거든.
그렇죠. 네.
철학이라는 게 이제 모두 들어가면 티처가 되지.
음.
티처보다는 더 위에 스승이라는 개념. 그러니까 스승이라고 위에 있는 스승이 아니고 정말 한 사람의 삶의 어떤 방향을 제시해 주거나 또 그 사람들에게 심리적으로 신체적으로 지지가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존재가 되고 그런 어떤 터가 된다면 그건 정말 보람 있는 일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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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본인 이거는 이제 철학적인 게 지금 이야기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좀 철학적인 게 많이 가미된 이야기고, 어, 그 철학과 더불어 또 한 가지 이제 중요한 게 사명이라는 거거든.
음. 네.
사명. 그게 이제 대부분 이제 지도자들이 그런 거야. 아, 내가 얼마 벌기 위해서. 내가 이거 멋있으니까. 내가 이거 하면 뭐 폼 나고 너한테 조금 사회적으로 좀 거의 되니까. 라고 한다면 그거는 우리가 사명하고는 멀어.
음.
그럼 사명은 뭘까? 미래의 나를, 미래에 내가 꿈꾸는 목표가 있을 거잖아. 내 목표로 이끌어주는 데 있어서 하나의 그 감각이라는 거.
음.
그걸 우리는 사명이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사전적으로 그래 사명은 뭐냐면 나에게 맡겨진 임무야. 그냥 간단하게.
음. 음.
우리 그 사명은 나에게 맡겨진 임무단 말이야. 그럼 이걸 나에게 맡겨진 임무라는 걸 우리 삶 속에서 들여다보면 이거는 뭐냐면, 아, 과연 내 삶에는 어떤 임무가 맡겨져 있을까? 신부님은 신부님으로서의 어떤 사명이 맡겨져 있을 거고, 그러면 사람들마다 그 사명이 다 저마다 있을 텐데, 그럼 사람들은 전부 다 자신의 사명을 찾아서 살아가는가?
네. 네.
그렇지 않거든.
음.
많은 사람들이 사명이 없이 살아가거나 사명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다 이 말이야.
음.
근데 이제 본인이 오늘 이야기 쭉 하는 걸 보면 좀 철학적인 게 이제 조금 고춧가루 뿌리듯이 좀 뿌려져 있고, 어, 뭔가가 이 하나의 운동이라는 걸 하나를 통해서 뭔가 단순히 기술적인 차원을 뛰어넘어 가지고 수행을 뛰어넘어 가지고 어, 삶을 <laughs> 이야기하고 있고 건강을 이야기하고 있고 성취를 이야기하고 있고 행복을 이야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음, 음, 음. 음.
그러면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정도가 되려면 내가 여기 지금 빠져 있어야 되거든.
음.
빠져 있다라는 거예요, 본인이.
음.
빠져 있다라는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뭐냐면 내가 이거 좋아한다는 거야.
음.
내가 이거 정말 좋아하고 이거 하고 있을 때 내가 행복하다.
네.
이거 하고 있는 내 자신이 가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사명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 사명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가 뭘까?
음.
사명이 없는 사람들도 대부분 열심히 살아가. 살아가는데 엉뚱한 곳에 자원과 에너지를 쓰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음.
근데 사명이라는 걸 갖고 있으면 다른 데 눈 돌릴 겨를이 없어. 왜? 그 사명이라는 게 자신의 목표로 다가가기 위한 거거든.
음. 음, 음, 음.
거기에 대한 감각이거든. 그럼 내 목표로 가야 되는데 다른 데 엉뚱한 곳에 내 자원과 에너지를 쓸 이유가 없잖아.
음.
그래서 내 목표로 가는데 도움이 되는 것을 선택하니까 거기에 모든 걸 쏟으니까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또 열정이라고 한단 말이야. 사명을 가진 사람은 열정을 갖는다. 열정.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신념이라든지 느낌이라든지 인식이라든지 이 가치라든지 이 모든 건 내가 갖고 있는 이 사명 하나로 전부 다 통합되는 거야.
음.
그러면 와, 내가 그동안에 반복을 통해서 갖고 내 안에 만들었던 형성했던 어떤 신념 체계라든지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가치라든지 내가 갖고 있는 이런 어떤 느낌이라든지 이 모든 것들이 어느 하나로 사명이라는 그 하나에 통합될 때 나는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 목표에 점점 가까이 다가가는 거야. 왜? 사명을 가졌을 때 우리는 미치게 되거든. 미친다는 게 뭐냐면 내가 어떤 능력을 쓴다는 거야? 초능력을 쓴다는 거야. 건강한 삶의 주인공, 성취하는 삶의 주인공, 행복한 삶의 주인공이 되는 가장 전제가 뭐냐면 사명을 갖는 거야.
음.
사명을 찾는 거야. 원래 사명은 다 있거든, 본인이 갖고 있는 사명이. 근데 우리는 현실 속에서 또 사회적 비교 대상 속에서 점점 내 사명을 잃어버리거나 또 찾지 못하고 없는 게 아니다 말이야.
음.
사명은 우리 안에 있어. 근데 다행히 본인은 지금 그 사명을 어렴풋이 지금 잡아가거든. 거기다 철학도 고춧가루 좀 묻히고 있다.
네.
성취하는 삶을 사는 그런 주인공들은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네. 음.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대부분 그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단 말이야.
좋아하는 거?
이 중요한 이야기야. 왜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중요한가? 자, 아이들에게 축구공을 하나 주고 뛰어놀아라고 하면 얘들 밥 먹는 시간도 잊어먹고 공을 갖고 뛰어놀아.
음.
왜 그럴까? 재밌거든. 좋아하거든. 밥 먹으러 오라 해도 안 간단 말이야.
음.
왜? 그게 미쳐 있는 거지. 열정을 갖고 지금 축구하고 있잖아.
음.
왜 그럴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일을 한다. 그럼 본인은 한번 스스로 비추어보라고. 아, 내가 하는 이 골프라는 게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인가라고 볼 때 좋아하는 것이라면 그건 내가 성취하는 삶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좋은 조건을 갖고 있는 거야.
음.
좋아하는, 내가 하는 일을 좋아한다, 그지? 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지만 내가 하는 일을 좋아한다. 같은 말이야.
네.
본인이 지금 하는 일이 그 골프 레슨과 또 경영, 그 일 자체가 지금 좋아하게 됐다면 나는 이미 이제 내게 뭐가 잡혔다는 거야. 사명이라는 게 찾아지고 있다.
음.
이제 이걸 아는 게 중요해. 난 아침에 일어날 때 어떤 상태인가를 한번 보라고. 아침에 일어날 때 내가 오늘 내가 해야 될 일로 가슴이 벅차다면, 내가 오늘 내가 하루가 뭔가 설레임이 기대된다면, 뭔가 흥분이 일어난다면 그때 내 사명이 무르익어 있는 상태야.
네. 어. 음.
내가 이 사명이 제대로 안 찾아져 있거나 내가 어떤 사명인지 모르고 살아간다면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무거워지고 스트레스 받고 오늘 하루 또 억지로 어떻게 지내지라고 이렇게 아주 수동적이 되거나 회피적이 되거나 무기력한 상태가 되지.
음. 음. 음.
그럼 사명이라는 건 참 중요하지 않을까?
네.